ABS 제작부 은영경, 나이 이십이 세. 밝고 말 많은 성격으로 엠비티아이와 딱 맞는 인물. 엠비티아이 ENFP, 기술부 반주희, 엠비티아이 아이엔에프피, 아나운서부 전세희, 엠비티아이 이엔티피, 제작부 안태용, 엠비티아이 이에스에프피, 아나운서부 강하영, 엠비티아이 이엔에프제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모두 다른 성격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고 계신 분들입니다. 저희가 처음 여러분들에게 홍보 영상을 공개했을 때도 여러분은 재미에 대한 의문을 던지셨을 겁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열여섯 개의 다른 엠비티아이를 다룬 재미있는 방송제를 예고했고 여러분에게 약속된 재미를 드릴 것입니다. 여러분께선 그런 저희를 믿고 모두 자발적으로 이 방송제를 보러 오셨습니다. 지금 다시 선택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으로 저희가 준비한 방송제의 재미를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저희가 드리는 재미와 웃음을 잡으시겠습니까? 방송제 첫 번째 영상은 시트콤 엠비티아이 인사이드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